안녕하십니까. 중국여행 길라잡이 배나온 김하민족이. 아, 오랜만에 귀주성 동선 일정 문의가 올라와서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여행한 지가 한 십 년 조금 안 돼서 <laughs> 정확한 자리로 말씀은 아니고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기본적인 동선하고 일정, 네, 잠깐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동선이 광주 In/Out이라고 하셨는데, 자, 광주 In/Out, 물론 광주 쪽이 표가 저렴한 게 많이 나오고, 아, 직항이 계림에도 좀 다니거든요. 그래서 가능하시면 귀주가 키워드시라면, 여행의 목적이시라면 계림이 여러 가지로 그 시간 전략이 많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동에 따른 비용하고 시간 낭비가 조금 덜하죠, 계림으로 가시면. 그래서 지금 비행기표를 예매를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겠지만, 안 하셨다면 계림으로 가시는 게 여러 가지로 편합니다. 여기 뭐 최소한 서너 시간씩 걸리니까 고속철로도. 난닝에서 광주까지 제가 조사해 보니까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리더군요, 고속철로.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비용하고 시간을 줄일 수가 있는 거죠. 왕복이면 여덟 시간, 열 시간이니까 하루가 날아가는 셈입니다, 이동하는데. 그러니까 계림으로 가시면 그 정도는 많이 줄겠죠, 어느 정도까지는. 그러니까, 어, 무슨 말씀이냐면 비행기표를 안 끊으셨다면, 아직 예매를 안 하셨다면 계림으로 In/Out 하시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계림으로. 에, 그리고 두 번째, 아, 동선, 동선. 광주 뭐 사-, 어느 쪽으로 해서 상관없어요. 어느 쪽으로 해서 상관없으신데, 어, 광주에서 가시면 뭐 신의까지 또 기차가 한 대가 있습니다. 신의로 바로 가셔도 되고, 난닝에 이틀을 쓰신다는데, 아, 글쎄요. 여행의 목적이 뭔, 이, 뭐 난닝이면 이제 성도니까 이틀 정도 쓸만한 가치는 있는데, 여행의 주목적이 이쪽 귀주라면 귀주에다가 좀 더 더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같으면 난닝은 뭐 다음 기회에 하거나 아니면 패스를 할 것 같아요. 어, 여기 쪽 저기 여기 카이리에서부터 여기 총장 그리고 산장까지 이어지는 범동량이 범동남이 여기 귀주 여행의 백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상태가 아주 안 좋군요.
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쪽에다가 좀 시간을 많이 쓰시는 게 좋을 겁니다. 만약에 하신다면 카이리 이쪽 총장, 그 다음에 이쪽 그 뭐 짜오싱, 그 다음에 이쪽, 이쪽이 뭐 하나 있는데 약간 아 리핑 요런데 더 쓰시는 것도 좋고, 여기에 있는 뭐 저기 총장에 있는 빠샤 요런 데도 보시고, 이쪽 삼강 쪽에 뭐 저기 아 산장이 광서에 속하나, 하여간 뭐 이런데 동족들, 그 다음에 묘족들 뭐 이런 걸 보시려면 여기다가 투자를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쪽에다가 일정 배분은 다시 한번 만져보시고, 뭐 남녕부터 하셔도 되고, 제가 남녕에서 잠깐만요. 광주에서 자 광주에서 싱이 가는 게 하루에 한 대 있습니다. 얍. 어, 세 대가 있구나. 왜? 헐. <laughs> 죄송합니다. 세 대가 있군요. 이렇게 이동하셔도 되고, 남녕까지 고속철 타고 가셔서 남닝에서 바로 가셔도 됩니다. 세 대 보이시죠? 하나, 둘, 세 대. 그리고 지금 여기 말씀에 광주 도착해서 기차표를 구입하신다는데 침대표를 구하실 것 같으면 도착하기 전에 한 달 전부터 예매하기 때문에 미리 해 놓으셔야 됩니다. 에, 기차표를 여기서 구입하시면 앉아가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아마 광주에서 기차표를 어디서, 그러니까 최소한 In/Out 하는 도시로, 도시에서 출발하고 In/Out 하는 도시로 도착하는 기차표는 구, 그러니까 교통편은 미리 구입을 해 놓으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기차표 예매가 한 달 정도라 특히 이 침대표를 쓰시게 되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뭐 이제 바로 가실 경우에 그렇고, 남녕 거쳐서 가면 뭐 꼭 미리 해 놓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총장에서 황과 이제 요 황가수 싱이 가는 버스 이런 디테일한 부분은 요 다른 분들이 설명해 드렸으니까 제가 패스를 하겠습니다. 디테일한 부분은 여행하실 분이 조금 더 해주시고, 저는 일정하고 동선을 좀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계림으로 가는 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, 뭐 시간이 남았거나 하면 계림 자체 쪽 이 중간에 있는 용승제전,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저기 양수 같은 데서 시간을 또 보내실 수가 있기 때문에. 잠깐, 양석이 어디 있어? 아, 여기, 여기가 양석. 아, 여기 양수 이런 데서 시간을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반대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광주에서 바로 싱이 가셔서 싱이에서 이쪽 황가수 보시고, 황가수에서 꾸양 보시고, 카이리, 그 다음에 이쪽 카이리 옆에 있는 <clears throat> 카이리에서 내려와서 이쪽 레산현에 있는 서강 천호묘체 요 정도쯤에 아마 있을 겁니다. 요런 데 보고 가시는 게 좋죠. 근데 이쪽 이 교통편들이 조금 많은 게 아니고 길도 별로라서 제가 갔을 때 이쪽 고속도로가 생기긴 했는데 이, 이쪽으로는 고속도로가 아직 없을 겁니다. 아마 요 길로는 생겼을 겁니다. 여기로는. 그래서 보시고 일정 배분을 좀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쪽 그 계림을 아마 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불어 빼신 것 같기도 한데, 하여간 이쪽 삼강, 그 다음에 용승 뭐 이런 데 동선상에 있는 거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In/Out이 같은 거면 먼데부터 하는 게 좋습니다. 여행 항시. 그리고 그래야지 시간 마음에 드는 데 있으면 하루 더 묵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싱이 보시고, 싱이도 이틀씩 보시기엔 조금 음 조금 <laughs> 글쎄 제가 그 제 주관이 자꾸 들어가는 거를 싫어서 보통 그 올, 저 문의하시는 분 의견을 최대한 존중을 해드리겠지만, 저는 그래도 나름대로 객관적으로 이 기준을 마련하는 게 제 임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싱이면 하루 정도만 아마 충분하실 겁니다. 이틀까지 있을 상황은 아니고 좀 다른 데다 쓰세요. 이쪽, 이쪽 검동남 쪽에 좀 많이 쓰시면 됩니다. 이쪽 여기다 많이 쓰시는 게 좋아요. 여기가 귀주여행의 백미입니다. 여기 귀주가 우리나라 일 점 칠 배 정도 면적인데 귀주에서 딱 하나만 택하라면 저는 여기 쪽 카이리에서부터 이 상강까지 이어지는 총장, 여기 짜오싱, 그 다음에 이쪽 리핑 뭐 이런데 괜찮아요. 뭐 나머지 뭐 세부적으로 아주 많이 있는데 잠깐만요. 자, 이것도 제가 자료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귀주 보시면 안순 쪽에 좀 많이 있고, 이쪽 이 지도에 좀 나와 있는데 이쪽 카이리, 카이리에서부터 뇌산, 그 다음에 육십칠 번이 뭐야? 아, 뇌공산. 그래서 용강, 총강, 용장, 총장 이렇게 이어지는데 여기가 검동남입니다. 여기가 제일 볼 게 많아요. 가장 귀주스럽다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물론 뭐 세부적인 데도 많이 있지만 가장 좋은 데는 이쪽이고, 싱이는 이쪽에 있습니다. 이쪽 이렇게 보신 건 괜찮은데 일정 배분을 조금 더 이쪽에다 많이 쓰시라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어요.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좀 그 여행지에 대한 거는 조금 더 여행하실 분이 저기 검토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보름 정도 일정이면 뭐 괜찮아요. 뭐 아주 저기 적당합니다. 여유도 있고. 대신 이제 광주로 들어가시면 하루 정도 비용과 일정이 낭비될 확률이 있으니까 가능하시면 계림에서 이렇게 반대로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싱에서 난닝 류주 거쳐서 이렇게 계림으로 가셔도 되고, 아니면 반대로 하셔도 되고, 아니면 다시 이쪽 돌아가셔도 상관없고, 그건 이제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됩니다. 계림에서 그 귀양 가는 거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. 자, 계림에서 에이구, 자, 계림에서 귀양 가는 거 표 아주 많죠. 아, 고속철이 생겨서 세 시간 정도 거리니까 뭐 좋습니다. 자, 근데 기차표가 좀 그 여기 많은 건 아니에요. 삼강, 총강, 그다음에 이쪽 용동부가 아마 공항일 겁니다. 공항이고 귀양까지 요렇게 요거를 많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이 검동당 쪽은 교통이 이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. 이 고속철하고 고속도로 빼놓고 이쪽으로는 그러니까 일정 배분을 좀 더 만지셔야 될 겁니다. 예, 저라면 난닝 하루 빼고 싱이 하루 빼서 다른 데 쓸 것 같아요. 귀양 뭐 이틀인데 총장하고 뭐 용장 쪽으로 하루 이틀씩 더 쓰시고, 아까 말씀드린 그 뭐 삼강이나 아니면 용승제천 안 보셨다면, 계림을 안 보셨다면 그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광주에서도 삼 일 정도 쓰시는데 <clears throat> 음, 글쎄 여행의 목적이 <laughs> 조금 이 동선을 봐서는 조금 다양하시다고 표현하고 싶고, 자원이 한정적일 때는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귀주가 목적이시면 귀주에다가 많이 쓰세요. 시간을, 배분을. 그리고 이 In/Out 같은 경우는 먼 데부터 이 광주 일정은 제일 나중에 하시는 게 좋아요. 도착하자마자 바로 출발하시, 다음 여행지로 출발하시는 게 좋고, 그래야지 시간 여유가 많이 생기거든요. 일정 배분이. 그러니까 광주에서 시간 쓰지 마시고 바로 출발하시고 어디로 가시던, 총장으로 가시던 어디로 가시던 먼저 하시고, 광주 일정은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여행의 그 여유가 좀 유연성이 생깁니다. 일정에. 자, 아, 현충일, 아, 아, 잠시 그 순국선열을 위한 묵념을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상입니다. 혹시 그 궁금하신 거 있으면 그 다시 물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아, 좀 디테일한 부분 조금 더 만지셔야 될 것 같아요. 특히 일정은 조금 더 만지시고 그 일정에 세부적으로 어디다 쓸 건지 조금 더 만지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. 자, 이상입니다. 저는 중국 여행 길라잡이 배나온 김한민족 자티였습니다. 아, 그 조, 준비 많이 하셔서 좋은 여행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